다음 중 유한집합인 것은 뭐라고 됐어요? 일 번은 이, 사, 육, 팔 땡땡땡 뒤에 몇 개는지 모르겠는데 무한집합 탈락. 이 번은 뭐라고 돼 있지? 아, 이 번 보자. 조건제시법이네. X는 뭐라고 돼 있어요? 삼 엔 마이너스 이. 그 다음 n은 뭐라고 돼 있어요? 자연수. 자, 보겠습니다. 해석. 해석이요. 이걸 이렇게 해석할 수 있으면 진짜로 수학 좀 한 친구죠. 아, 선생님, 집합은요, 삼의 배수에서 이를 뺀 수요. 다시 삼의 배수에다 일 더한 수요. 똑같은 얘기야. 그렇게 해석할 수 있으면 진짜 수학 공부를 많이 한 친구고요. 지금은 그게 안 될 테니까 읽어볼게. 누구를 모아놓은 집합? X를 모아놓은 집합. 그러면 X는 도대체 누구야? 이렇게 생긴 아이래. 삼 엔 마이너스 이가 X래. 그럼 딱 보는 순간 또 궁금증이 생겼어. N은 도대체 뭐야? 자연수. N은 자연수. 아, 선생님, N 요 자리에다 일, 이, 삼 땡땡땡을 대입해라. 그때 만들어지는 수, 그게 바로 X다. 그게 바로 X다. 그럼 자, 시작해볼게. 시작해볼게. 일 대입해봐. 얼마 나와? 일이요. 이 대입해봐. 얼마 나오지? 사요. 삼 대입해봐. 얼마 나오지? 칠이요. 사 대입해봐. 얼마 나오죠? 십이요. 원소 나열법으로 표시하니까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될 거고요. 유한집합, 무한집합. 무한집합이죠. 탈락. 무한집합 탈락이죠. 얘가 무슨 얘기인지? 그럼 얘를 동생한테 설명해줘. 동생한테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하면 동생이 쌍욕하지 않겠네, 너희한테? 걔한테 뭐라고 설명하면 돼? 삼의 배수에다 일을 더했거나 삼의 배수에서 이를 뺀 거지. 삼의 배수, 삼에서 이를 빼면 너. 삼의 배수, 육에서 이를 빼면 너. 삼의 배수, 아니면 삼으로 나눴을 때 얼마가 남는 수들. 삼으로 나눠봐, 얘네들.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다 얼마야? 일이죠. 아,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아이들이라고 대답하셔도 됩니다. 이해 갈까? 갈까? 좋아. 그럼 질문. 이렇게 썼어. 이렇게 썼어. 봐봐. X를 모아놓은 집합이야. X는 이렇게 생긴 아이래. K가 갑자기 궁금해졌어. K를 봤더니 K는 뭐래? 음수가 아닌 정수래. 음수 버리고 그럼 정수 누구 남어?
이거 남는 거 아닌가? 그러면 영 대입해봐. 영 대입하면 얼마야? 일이요. 일 대입해봐. 얼마야? 사요. 이 대입해봐. 얼마야? 칠이요. 똑같네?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설명하는 친구도 있고 이렇게 설명하는 친구도 있고, 즉 조건제시법은 네가 표현하기 나름이다. 여러분이 표현하기 나름인데 어찌되었건 우리는 이런 걸 만났을 때, 이런 걸 만났을 때 얘를 찾아내는 거, 얘를 찾아내는 거, 이게 집합을 배우는 목적이야. 오케이, 좋았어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뭐라고 돼 있어요? X를 모아놓은 집합인데 X는 뭐라고 돼 있죠? 가장 작은 뭐래? 야, 자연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래. 얘네. 얘네. 따라서 얘들아, 어? 집합. 이겠죠. 일밖에 없네. 따라서 얘들아, 삼 번이 답이죠. 유한집합. 원소 몇 개? 한 개. 사 번은 뭐라고 돼 있죠? 사 번 뭐라고 돼 있어요, 얘들아? X를 모아놓은 집합이래. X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 뭐라고 돼 있지? 다음에 부등식을 만족해야 된대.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무슨 수라고 돼 있지? 유리수래. X를 모아놓은 집합인데 이 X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 그 X는 얘들아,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유리수래. 그러면 부등식을 먼저 풀어야 되지 않겠니? 일을 넘겨. 인수분해해서 부등식 표현하면 이렇게 되네. 이 말과 이 말이 똑같은 말이었네. 그럼 이 뜻이네. 마이너스 일이 있어. 일이 있어. 끝점 제외. 이 사이. 이 사이에 유리수 몇 개 있어? 유리수가 뭐지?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 그게 유리수야. 이분의 일도 있고요. 삼분의 일도 있고요. 오분의 일도 있고요. 백일분의 일도 있고요. 백칠분의 일도 있고요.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 따라서 얘들아, 아, 선생님, 요 사이에 유리수는 무수히 많아. 무한집합 탈락. 그 다음에 오 번은 뭐라고 돼 있나요? 자, 집중해라. 내가 쎈수학을 강의하면서 이렇게까지 자세히 설명한 적 단 한 번도 없어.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없어, 진짜. 자, A 더하기 B. 자, 문제에서 얘들아, 어? A는 영과 일 사이, B도 영과 일 사이. 자, 뭔 뜻이야? 해석해봐. 주어진 집합은 누구를 모아놓은 집합이야? 얘를 모아놓은 집합이야. 그럼 설명해줘야 되지 않겠어? A는 뭐래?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숫자들. B는 뭐래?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숫자들. 그럼 결론은 뭐야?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숫자 두 개를 더해서 만든 수야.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숫자 두 개를 뽑아서 더해서 만든 수. 그 수를 모아놓은 집합이야. 그 수를 모아놓은 집합이래. 그 수를 모아놓은 집합이래. 그러면 일 학기 때, 일 학기 때 부등식 할 때 배우셨어. 아니면 뭐 답 구하는 데 상관없어. 답 구하는 데 상관없거든. 왜? 영과 일 사이? 이 사이에 얘들아 무수히 많은 숫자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뽑아. 그 중에 하나 뽑아. 그게 A야. 또 영과 일 사이에서 하나 뽑아. 그게 B야. 두 개를 뭐하래? 더해서 만들래. 그게 A야. 그러면 A 무수히 많고 B 무수히 많은데 더하면 어떻게 돼? 무수히 많겠지. 무수히 많으니까 집합 모두 얘가 무슨 집합이야? 무한 집합이죠. 이해 갈까요? 좋았어. 그럼 답은 몇 번이었지? 삼 번이 답이겠다. 맞지 얘들아? 삼 번이 답이야. 점점 표현이 어려워진다는 걸 느꼈으면 좋겠어. 표현이 어려워지는구나. 오백삼십구 번이요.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어? 집합 A가 있어. 당연히 얘가 무슨 법으로 줘? 조건제시법으로 주겠지? X bar. X는 뭐라고 돼 있어? K보다 크고 십보다 작아. 근데 조건이 하나 더 있네? 뭐라고 돼 있어? 육의 양의 약수야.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지? K는 자연수래. K는 자연수래. K는 자연수니까 얘들 어떻게 돼? 얼마부터 시작해? K는 일부터 시작하겠다. K는 일부터 시작하겠죠? 그 다음 맨 끝에 뭐라고 돼 있어? K는 누구보다 작대? 십보다 작대. 그러면 얘들아 이런 얘기 아닌가? X라고 하는 아이를 설명해주고 있어. X는 K와 십 사이에 있는 육의 양의 약수래. 일단 얘는 확실한데 뭐야? 이렇게 여섯 개, 아, 네 개가 있는데 문제에서 얘들아 뭐가 안 정해졌지? 잠깐만. 문제에서 얘가 무슨 집합이 됐으면 좋겠대? 문제에서 얘가 무슨 집합이 됐으면 좋겠대 얘들아? 공집합이 됐으면 좋겠대. 그렇게 만들어주는 자연수 K가 여러 개 있나 봐. 합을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하나가 아니란 뜻이잖아. 두 개 이상이라는 뜻이거든? 그럼 이런 얘기잖아. 선생님, 저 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요. 봐봐. 이 말이 없으면 X는 육의 양의 약수, 원소 몇 개? 네 개. 공집합 아닌데? 근데 이 말이 붙었어. 단 K하고 십 사이에 있어야 돼. 그럼 볼게. K에다 내가 집어넣을 수 있는 것 일부터 어디까지 집어넣을 수 있어? 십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구까지.
불러줘. 일 한번 넣어볼게. 일 넣어줘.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일 넣으면 이렇게 되는데 해석해봐. 육의 양의 약수 중에서 이 범위 안에 들어오는 거 누구 있니? 세 개 있는데 공집합 아니야. 공집합이 돼야 되는데 다시 이 해봐. K에다가 이 넣어보라고. 얘하고 얘가 좀 똑같은 뜻이잖아. 똑같은 뜻이니까 여러분들은 두 번째 표현이 쉽잖아. 이 넣어봐. 자, 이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육의 양의 약수 누구 있어? 삼하고 육이 있는데 공집합 아닌데 탈락. 삼 넣어봐. 삼과 십 사이에 있는 육의 양의 약수 육 있잖아. 공집합 아닌데 탈락. 사 넣어봐. 사 넣어도 얘들아 육 들어가잖아. 탈락. 오 넣어봐. 육 들어가잖아. 탈락. 육 넣어봐. 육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육의 양의 약수 있다 없다? 없지. 오케이. 공집합 되네. 칠도 되겠지. 팔도 되겠지. 구도 되겠지. 내 말 이해 갈까요? 그럼 얘들아 요 네 개 더하라는 얘기니까 삼십이 답이겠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거야.